야, 이거 언니가 손대서 못 팔겠다.
여기는?
거긴 안 돼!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
틈새 웅변. 뭐야 여기?
네 분 다 들어오신 것 같으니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디아님이 아르바이트 하시는 날이라서
네.
에?
아, 그런, 아,
네? 아, 디아가 아르바이트를 해요?
아, 그런 느낌? 아르바이트를.
알, 알바하는구나, 디아가.
알바하는 하디아 괴롭히기야 오늘?
김해에 놀러오지 않는 언니들을 위해서 직접 김해를 구현해 왔다라는 디아님의 의도를
어. 어, 야, 김해, 김해 하늘섬이야.
하디 카페 뭐예요?
하디아 카페도 아니고 하디 카페네.
들어가면 돼?
카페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디아, 그래, 디아야.
어, 디아야, 언니들 왔다.
와, 디아야, 너 알바하는 데를 내가 다 와보고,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언니는 모르겠고 여기서부터 다 주라.
그니까. 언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주라.
네가 쏘는 거지, 우리가 왔으니까.
아, 와줘서 고맙긴 한데, 어,
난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음.
동생을 위해서 이 가게의 수입을 올려주는 건 안 돼?
어, 어, 네 돈으로 내면 되잖아. 결제는 해야지, 디아야. 너 사장이야, 근데 디아야?
아니, 나 사장, 사장님은 아니고, 그냥,
음.
어.
어, 그냥 운명적인 만남인 거지.
<laughs> 뭐, 뭐, 이 가게랑 너랑?
아, 너 카페랑. 아, 그런 거구나.
운명적인 만남이었구나.
내 지금 알바하는 곳에 와주다니, 나 정말 감동이잖아, 정말로.
난 진짜 언니가 걱정돼서 하는 말인데 어디 가서 연기하지 마.
좋아.
알았지?
알았지? 디아야, 그러면은 언니들이 여기 김해까지 왔는데 디아가 여기 있는 거 맛있는 거 사주는 거지?
아, 아, 야, 이거
안 이거 언니가 손대서 못 팔겠다. 이거 우리 주라.
디아야, 여기다 지문 붙여도 돼?
동생 일하는 데 와서 이게 뭐하는 소리야?
<laughs> 야, 카운터 막 들어가면 어떡해.
이거 안녕.
사장님이 씨씨티비로 다 봐.
나 장발장 해도 돼? 야.
아, 미친.
장발장한데.
미친놈.
이러지 마! 나, 나 전에 카페 알바했었을 때 일 못해서 삼 일 만에 잘렸던 경험이 있었어.
<laughs>
이것도 잘못 걸리면 잘린다고.
아, 진짜로?
그랬구나.
디아야, 근데 이거
아.
잘려.
만져지는데 이것도 못 팔겠다, 야.
아, 왜 그러냐고!
<laughs>
동생의 무슨 일자리냐고!
디아야, 오히려 김해 안 가는 게 다행이지 않을까, 이쯤 되면?
그니까 디아 괴롭히는데 너무 재밌는 언니 네 명인데?
그래.
그, 그러지 마.
그럼 여기는 뭐야? 들어가 봐도 돼?
그러니까 디아야, 들어가 봐도 돼? 여기는?
나 들어가.
여기는?
그러긴 안 돼.
아무것도 없어, 디아야.
여기는.
나 화장실 가고 싶어, 디아야, 문 좀 열어봐.
네.
여기 화장실인데?
와, 이거 문 좀 열어봐!
아, 화장실이야.
앉아야겠어 같다. 아니, 저희 커피 시켰는데 여기 왜 찻잔밖에 없어요? 이상해요. 저 차 안 시켰거든요?
그거 안 시켰는데요, 크로아상?
아, 서비스예요.
<laughs> 자, 디아네 카페에 놀러 왔어요.
아니, 이 엄마가 뭐 하냐고요?
오늘 김해 디아 한인 카페에 놀러
계속 튕겨져 있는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디아가 직접 만든 크로와상.
야, 저기다 재밌다. 한 입부터 먹어볼까요?
그럴까요?
선생님 직원 와이파이 비밀번호?
어, 잠시만요. 혹시 이거 돌인가요? <laughs> 집어지지가
괜히
아니요, 시켰는데요.
않아요.
뭐, 그거 맞아. 내가 첫
어머, 고민씨!
아니, 아니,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왜 제 브이로그에 당신 발밖에 안 찍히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 정말.
저희 왜 부르신 거예요?
언니들이 김해를 잘 안 오니까 이제 김해 소개해주려고.
아, 그러면 알바 농땡이 치고 지금 김해 소개하러 다닌다는 거예요?
발자취. 아, 알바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아, 벌써요?
이때까지 알바 했어.
알바 끝났어요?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울퉁불퉁하다.
디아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도와줄게. 뭐 해야 돼? 어디 갈까?
맞아.
어디 갈까?
나 우리 게임
평평하다
어,
좋아하잖아.
평평 매끈매끈하다
어, 어, 게임 좋아하니까.
나의 발자취를 갈 건데.
매끈매끈하다 울퉁불퉁하다
응.
울퉁불퉁한.
울퉁불퉁한 울퉁불퉁
어, 저 새끼들 무시해.
이제
어.
울퉁불퉁
정신 나갈 것 같아 언니.
어. <laughs> 너가 벌인 일이야. <laughs> 책임져.
평평하다.
내가 어떻게든 지금 수습해주려고 하잖아.
정신 미쳐버릴 것 같아.
자, 얘들아, 집중해볼까?
아, 재밌네.
아, 다들 게임 좋아하잖아.
어, 다들 게임을 좋아하지, 그치?
그럼 그럼 좋아하지.
예.
요쪽에 피씨방이 새로 생겼거든.
음.
아, 피씨방이 새로 생겼어.
아, 그래?
아.
한, 한번 피씨방을 한번 가서 게임 살짝쿵 하고 다, 다른 데 가볼까?
어, 그럴까?
그래, 그래, 좋아, 좋아.
그래, 좋아, 좋아.
우리가 근데 김해까지 와서 피씨방을 가야 돼?
그래, 가보자. 좋아, 좋아.
나 우리 동네에서도 피씨방 안 가는데 우리 집 컴퓨터가 더 좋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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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라고 할 뻔 가자!
그러니까 우리 집 컴퓨터가 더 좋은데.
오케이!
저 세상의 끝엔 뭐가 있을까?
그만! 그만! 어, 오, 오, 와. 잠깐만, 야, 메뉴 이름 왜 이래요? 오빠 라면 먹고 갈래? 구십구만, 구십구만 구천 원인 거야? 구십구만 원인 거야? 저거 얼마? 구만 구천 원인가? 인삼차, 후추차, 침수차, 중고차?
중고차 이만 이천 원이면 개싸다.
먹고 갈래?
저 중고차 하나만 주세요.
<laughs> 저도 중고차 하나만요. 어, 뭐야, 사람이다.
너 로블록스 좋아해?
야, 너 왜 김해, 김해 사람한테 시비 걸어? 어, 뭐야, 사람이네, 진짜? 잠깐만. <laughs> 야, 진짜 사람이잖아. 움직이시잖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이분은 펄이셔.
<laughs>
<laughs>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그 혹시 아니죠?
모르.
이 새끼 왜 여기 있어요? 너, 너, 어? 야, 너 딸내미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너 여기서 지금 게임하고 있어?
살 빠진 거 안 보여? 나도 힘들다고.
야, 피씨방 말고 김해 구경할 거 많은 거 아니야? 딴 데도 가자.
맞아, 이제 하나 더 있어.
그니까.
바로 내가 자부심이 있는 곳이야.
어, 자부심이 있다고? <laughs> 진짜로?
웅변학원이야. 웅변을 하는 건데 해볼게.
어, 해봐.
웃으면 안 돼. 김해는 단순한 도시가 아닙니다. 따뜻한 기후 덕분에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는 고장입니다.
야, 어떡하냐?
웅변대를 혼자 참가했나봐.
이제 약간 이해됐지, 웅변?
고요밍턴.
어떻게 하는지.
어, 이해했어.
그러면은
고요밍턴 하자, 고요밍턴.
Fuck you fuck you.
제 첫 곡은 단순한 국이 아닙니다!
십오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이십구 점 드리겠습니다.
아, 오몽이 장비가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대요. 자, 안녕하십니까?
어, 이어몽이다.
제가 이오몽입니다. 저는 미츄 장녀 이오몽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영물이란 단순한 전설 속 존재가 아닙니다.
이십칠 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틈새시장의 리더 밍턴이라고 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발로란트는 왜 해야 하느냐고 묻습니까? 발로란트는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 두뇌와 협력, 그리고 용기를 시험하는 전장의 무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외칩니다. 발로란트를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점 팔 점 드리겠습니다.
뭐 레이나 이건.
자씨, 야.